피의 순환 속도를 높이면 노인이 젊어진다. 어린이와 노인의 다른 점은 어린이는 피의 순환 속도가 빠르고 노인은 막힌 곳이 많아서 피의 순환 속도가 느리다. 피의 순환 속도를 높이려면 빠른 파동과 진동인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피 순환이 빨라진다. 인체는 본래 평균 1초당 58번의 진동으로 피 순환을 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살아간다. 이 진동수가 평균 이하로 떨어지면, 즉 피순환이 느려져 병이 생긴다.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진동수를 높여주는 것이다. 자기 스스로 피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은 문지르고 주물러주는 방법이다. 문지르고 주물러서 안 낫는 병은 없다. 즉 피순환이 잘 되면 안 낫는 병은 없다. 병처와 좋지 않은 부위를 온종일 문지르고 주물러라. 안 낫는 병은 없다. 결 자리와 상응 부위를 알면 손쉽게 효과적으로 낫게 할 수 있겠지만 몰라도 상관없다. 병처와 아픈 곳을 문지르고 주무르면 낫는다. 기본 원리는 피 순환이 잘 되게 하면 모든 병이 낫는다는 것이다. 모든 순환은 파동 즉 진동으로 소통되는데 인체는 문지르고 주물러 주면 된다. 만물은 다 파동 즉 진동으로 소통으로 교류한다. 전기도 빛도 모든 물체는 파동 즉 진동을 가지고 소통한다. 그 파동의 단위가 장부, 기관, 조직, 세포, 분자, 전자, 양자 등이다. 인체는 장부와 기관, 조직과 세포의 피순환을 빠르게 하면 된다. 배 전체를 문지르면 그 안에 모든 장부가 다 피순환이 좋아진다. 얼굴 전체를 문지르면 눈, 코, 입, 귀 등이 모두 좋아진다. 머리 전체를 문지르면 뇌의 모든 부위가 다 활성화된다. 목 전체를 문지르면 경동맥에 혈전이 낀 것이 다 없어지고 갑상선 병이 다 사라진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팔이 아프면 팔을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피순환이 잘 되어 조직이 닳아졌으면 재생되고 혈관이 망가졌으면 원상 회복된다. 엄지발가락에 생긴 심한 무좀도 발톱 문지기를 한번 시작하면 100번 이상 자주 해주면 발톱 속 피순환이 잘 되어 낫는다. 나이는 지혜를 쌓아가는데 필요한 것이지 늙어가는 것과는 상관없다. 피순환을 빠르게 하면, 즉 문지르고 주무르기를 자주 하면 할수록 젊어진다. 늙음과 죽음을 당신의 사전에서 지워버리라. 사악한 자들이 겁주고 통제하기 위하여 만들어낸 용어이다. 시도 때도 없이 당신의 몸 여기저기를 문지르고 주물러서 진동을 주기를 3일만 해봐라.
몸으로 느끼는 상쾌함과 좋아지는 속도에 자신도 놀라게 된다. 효과를 보려면 한번 시작하면 각 부위별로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문질러준다. 가슴 전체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배 전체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옆구리와 허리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음낭과 음부 전립선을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문지르고 주물러준다. 목은 앞뒤 옆 목 전체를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경동맥 막힌 혈전이 사라지고 갑상선 병이 모두 없어져 몸의 피 순환이 좋아진다. 갑상선은 순환을 담당한다. 눈은 눌러지지 않게 눈 주위, 뼈 부위에 손바닥을 대고 흔들어 진동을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주고 코 등과 코 밑을 30초 이상 횟수로는 50회 이상 문질러준다. 비염, 축농증이 싹 사라진다. 귀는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주무르고 문지르고 잡아당겨준다. 머리 전체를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 앞에서부터 뒤로 갈퀴 손을 하고 꾹 눌러가는데 빠진 곳이 없게 골고루 다 문질러준다. 치매 예방과 치료, 혈압 조절, 뇌하수체 자극으로 각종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고 모든 뇌 활동이 정상화된다. 다리는 수시로 발바닥을 바닥에서 떼지 않고도 제자리 걷기나 좌우로 흔들어 주기를 해주고 팔은 시간만 나면 머리 위로 쳐들어 흔들거나 뒤로 젖혀주기를 1분 이상 횟수로는 100번 이상을 자주 하면 모든 심장병과 우울증이 사라지고 심장, 폐, 간은 물론 모든 장부가 다 좋아진다. 온 몸의 피 순환이 좋아져서 손발이 따뜻해진다. 젊어지고 어린아이보다 더 모든 기능이 좋아지는 길이 열렸다. 병과 죽음은 게으른 자에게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손님이다. 건강은 당신 마음과 의지, 당신 손에 달렸다. 건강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꾸어가는 것이다. 건강한 삶 속에서 다 같이 일상을 즐기는 생활을 기원하며 진심으로, 진심으로 당신을 아끼며 사랑하고 경이로운 당신에게 존경의 경배를 드려 감사드린다.